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다시 한 번 더 자신을 되돌아봅니다. 최근에 있었던 일이 생각납니다. 이십 년 전에 조직생활 하면서 한 아파트에 같이 살면서 많은 일들을 있었는데 그 일들이 새록새록 기억이 납니다. 조종기술이 우수하고 술을 안 먹으면은 얌전하게 그지없는 사람이 술을 너무 좋아해서 그 아까운 기술을 썩히는 그걸 보면서 드는 생각입니다. 술 때문에 인생을 망쳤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술을 너무 좋아했습니다. 술을 좋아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사람이 술을 먹지만은 나중에는 술이 사람을 먹는 그 지경까지 제가 새벽 운동을 그때도 했습니다. 새벽 운동을 나가다 보면은 제가 사 층에 살고 오 층에 그분이 살았는데 저희 문 앞에 옷을 벗어놓고 잠을 자는 경우도 있고 저희 집이 문을 잠그지 않으니까 자기 집인 줄 혼동하고 저희 거실에서 잠을 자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분하고 같은 중대에 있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알고 그래서 그랬습니다. 그분이 항상 하신 말씀, 인생 뭐 있나, 굵고 짧게 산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것도 맞는 것이 또 조종을 하다 보니까 언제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몰라서 혹시 말이 씨가 되지 않을까 노심초사했는데 우연한 기회에 제가 그랬습니다. 굵고 짧게 사는 것도 인생이지만은 준비 안 되고 내 자신을 통제 안 되면은 가늘고 길게 사는 것이 인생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 최근에 그런 생각이 문득문득 듭니다. 대한민국 사회에서는 한 다리 건너면은 모르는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그때 같이 근무하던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한 사람을 지목합니다. 그분 술 때문에 인생을 망쳤다고, 폐가 망신했다고 여기저기서 들려옵니다. 그 중에 재산 잃은 것도 있지만은 건강을 잃어서 수술 세 번 하고 나서 항문이 없고 인공 항문을 차고 다니면서도 그래도 술을 좋아해서 끊지 못하는 그 인생을 보면서 저한테 연락이 몇 번 왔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제 경우도 얘기하고 무엇보다도 지금부터라도 건강을 관리하면 관리하기 나름이라고 이야기를 해줬는데 자꾸 전화 오길래 바쁘다고 또 나중에 통화하자고 그렇게 하고 나서 결정적으로 어제 전화 왔습니다. 전화 와서 하는 얘기가 돈을 빌려달라고 합니다. 이십 년 전에 동료라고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 그 말을 들으면서 제가 한마디로 그랬습니다. 지금 돈 이야기하면 있는 인연도 다 끊치니까 그런 얘기를 하지 말라고. 어떤 인생을 살았길래 지인을 만나면은 그분 전화 통화를 다 수신 차단하고 그 인생을 보면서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익어가면서 돈이 없는 노후는 추하기 그지없습니다. 수술 몇 번 하고 폐가 망신했다는 그 소문이 쫙 갈린 이상 그분한테 돈을 빌려줄 사람이 과연 있을지 의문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말씀처럼 굵고 짧은 인생을 살려고 했지만은 가늘고 모질게 비참한 인생을 살지 않나 생각되면서 그런 인생을 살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를 기울이는 오늘을 살고 싶습니다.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